삼 분. 체르노빌 원자로 옥상에서 한 남자가 삽을 들고 올라갔습니다. 흑연 조각을 집어 던지는 게 임무였어요. 제한 시간은 구십 초였죠. 그 이상 있으면 죽습니다. 로봇도 투입했어요. 독일제 최첨단 기계였습니다. 삼 일 만에 전부 고장났죠. 방사능이 너무 강했어요. 전자회로가 녹아버렸습니다. 결국 사람이 올라갔어요. 육십만 명이 투입됐습니다. 삽질 삼 분 하고 평생 병원 신세를 졌죠. 백혈병, 암, 심장병. 이천이십오 년 지금 생존자는 십 퍼센트도 안 남았습니다. 소련 정부는 공식 사망자를 서른한 명이라고 발표했어요. 하지만 진실은 달랐습니다. 수만 명이 죽었죠. 보상은 아파트 한 채와 월급 오십 루블이 전부였어요. 그들은 왜 그곳에 올라가야 했을까요?
천구백팔십육 년 오월 체르노빌 원자로가 폭발한 지 이 주일이 지났습니다. 상황은 점점 악화되고 있었어요. 원자로 지붕 위에는 흑연 조각 수천 개가 흩어져 있었습니다. 고열에 타오르는 방사능 덩어리였죠. 만지면 즉사하는 수준이었어요. 소련 정부는 독일제 로봇을 투입했습니다. 최첨단 기술이라고 했죠. 삼 일 만에 전부 고장났어요. 방사능이 너무 강했습니다. 전자 회로가 녹아버렸죠. 회의실에서 긴급 회의가 열렸어요. 소련 과학자들과 군 장성들이 모였습니다. 결론은 간단했죠. 사람을 보내기로 했습니다. 전국에 징집 명령이 떨어졌어요. 군인, 광부, 소방수, 건설 노동자, 이십 대부터 오십 대까지 가리지 않았습니다. 모스크바에서 출발한 특별 열차가 체르노빌로 향했어요. 기차 안에는 수백 명이 타고 있었습니다. 아무도 진실을 몰랐죠. 브리핑은 간단했어요. 국가가 위기에 처했다는 말뿐이었습니다. 방사능 수치는 알려주지 않았어요. 위험성도 설명하지 않았죠. 영웅이 될 기회라고 했습니다. 조국을 구하는 영광스러운 임무라고 했어요. 믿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소련 정부를 의심하는 건 불가능했죠. 체르노빌에 도착한 첫날 밤, 임시 막사에 누워있던 한 남자가 창밖을 봤어요. 원자로 건물에서 푸른 빛이 새어나오고 있었습니다. 체렌코프 방사선이었죠. 아름다웠어요. 그 빛이 죽음이라는 걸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여섯 시 브리핑이 시작됐습니다. 장교가 지도를 펼쳤어요. 원자로 지붕 위에 붉은 점들이 표시돼 있었습니다. 흑연 조각의 위치였죠. 각자 삽을 하나씩 받았어요. 방호복도 지급됐습니다. 납조끼 이십 킬로그램을 입었죠. 두꺼운 고무장갑과 방독면도 썼어요. 하지만 다리 보호대는 없었습니다. 예산이 부족하다는 설명이었죠. 계측기를 든 기술자가 숫자를 읽어줬어요. 시간당 일만 렌트겐. 치사량의 쉰 배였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그 의미를 몰랐죠. 첫 번째 조가 지붕으로 올라갔어요. 계단을 오르는 발소리가 막사 전체에 울렸습니다. 철문이 열렸죠. 햇빛이 쏟아져 들어왔어요. 지붕 위는 지옥 그 자체였습니다. 흑연 조각들이 여기저기 널려 있었어요. 검은 덩어리들이 열기로 일렁이고 있었죠. 마치 살아있는 것 같았습니다. 호루라기가 울렸어요. 작업 시작 신호였습니다. 뛰어야 했죠. 걸으면 시간이 부족했어요. 삽으로 흑연을 찍어 올렸습니다. 숨이 막혔습니다. 방독면 안이 금방 뿌옇게 흐려졌죠. 땀이 눈으로 흘러들어왔어요.
육십 초가 지났습니다. 다리의 열기가 느껴지기 시작했어요. 납조끼는 상체만 보호했죠. 다리는 그냥 노출돼 있었습니다. 팔십 초가 됐을 때 심장이 터질 것 같았어요. 손이 떨렸습니다. 삽을 놓치면 안 됐죠. 다시 주우러 올 수 없었어요. 구십 초, 호루라기가 다시 울렸습니다. 계단으로 뛰어내려갔어요. 철문을 닫는 순간 주저앉았죠. 구토가 나왔습니다. 어지러웠어요. 귀에서 이명이 들렸습니다. 의무병이 다가와서 맥박을 재고 눈을 확인했어요. 괜찮다고 했습니다. 정상 반응이라고 했죠. 한 시간 쉬면 된다는 말이었어요. 다음 날 아침 그 남자는 일어나지 못했습니다. 열이 사십 도까지 올랐어요. 피부가 붉게 변했죠. 급성 방사선 증후군이었습니다. 병원으로 후송됐어요. 이 주일 후 사망했죠. 스물여섯 살이었습니다. 교대 시스템은 철저했어요. 한 사람당 한 번만 올라갔습니다. 두 번째는 없었죠. 다음 조가 올라가고 또 다음 조가 올라갔어요. 하루에 백 명 넘게 투입됐습니다. 일주일이면 칠백 명, 한 달이면 삼천 명이었죠. 지붕 위 흑연은 조금씩 줄어들었습니다. 사람도 조금씩 쓰러졌어요. 막사에는 빈 침대가 늘어갔죠. 영웅이 될 기회라고 했습니다. 아무도 그 말을 믿지 않게 됐어요. Liquidator, 청소부대라는 뜻입니다. 천구백팔십육 년부터 천구백팔십칠 년까지 육십만 명이 동원됐어요. 지붕 위 흑연 제거는 가장 위험한 작업이었습니다. 하지만 그것만이 아니었어요. 오염된 흙을 삽으로 퍼서 트럭에 실었습니다. 방사능에 노출된 건물을 해체했죠. 차량을 제염하고 숲을 베어냈어요. 작업 후 보상은 간단했어요. 아파트 우선 분양권, 월 연금 오십 루블, 당시 생활비의 이십 퍼센트 수준이었죠. 그리고 영웅 칭호, 가슴에 달 수 있는 훈장 하나였어요. 일 년 후부터 사람들이 쓰러지기 시작했습니다. 백혈병이 가장 먼저 왔어요. 암이 그 뒤를 따랐죠. 심장병, 폐질환, 면역체계 붕괴. 병원은 리퀴데이터들로 가득 찼습니다. 소련 정부는 한마디로 정리했어요. 방사능과 무관하다고 했습니다. 개인적인 건강 문제라고 했죠. 보상 신청은 거부됐어요. 증명할 수 없다는 이유였습니다. 훈장을 받았던 남자들이 병원 복도에서 죽어갔어요. 아무도 찾아오지 않았습니다. 신문에도 나오지 않았죠. 영웅은 조용히 사라졌습니다. 한 생존자는 수첩에 이렇게 적었어요. 삽질 삼 분 하고 삼십 년 병원. 보상은 아파트 한 채. 영웅이라 불렀지만 아무도 기억 안 해요. 그 수첩은 이천오 년 그가 죽은 후 가족이 발견했습니다. 소련 정부는 공식 사망자를 서른한 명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체르노빌 사고로 인한 직접 사망자 수였죠. 수만 명에서 수십만 명, 리퀴데이터 육십만 명 중 대부분이 사라졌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에 이십만 명이 사망한 것으로 추정됐어요. 이천 년대에는 삼십만 명이 더 죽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현재 생존자는 오만에서 육만 명 정도로 추산돼요. 십 퍼센트도 안 남았습니다. 우크라이나 키예프에는 지금도 리퀴데이터 전용 병동이 있어요. 칠십 대가 된 노인들이 누워 있습니다. 백혈병, 암, 심부전. 방사능은 삼십 년이 지나도 몸속에 남아 있었죠. 한 생존자가 인터뷰에서 말했습니다. 보상은 아파트 한 채였다고 했어요. 영웅 칭호도 받았다고 했죠. 하지만 아무도 기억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핵심적인 진실이 드러났어요. 로봇이 고장난 이유, 독일제 로봇만 문제가 있었던 게 아니었습니다. 소련제 로봇도 있었어요. 성능은 떨어졌지만 작동은 가능했죠. 소련 정부는 서방 기술을 쓰기 싫어했습니다. 체면 때문이었어요. 자존심 때문이었죠. 그래서 사람을 보냈습니다. 육십만 명을 희생시켰어요. 로봇 대신 사람이 더 싸다고 판단했습니다. 한 명당 보상 비용보다 로봇 수리비가 더 비쌌죠. 계산은 간단했어요. 인간의 목숨은 숫자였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지금도 체르노빌 출입 금지 구역이에요. 방사능 수치는 여전히 높습니다. 앞으로 이만 년은 더 걸릴 거라고 해요. 리퀴데이터들이 삽으로 던진 흑연 조각은 지금도 원자로 안에 있습니다. 구십 초 동안 목숨을 걸고 치운 그 조각들. 육십만 명의 침묵. 그들은 영웅이라 불렸지만 아무도 기억하지 않습니다. 보상은 아파트 한 채였어요. 그리고 삼십 년간의 병원 생활. 이천이십오 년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